음.
어우, 뭐야.
얼마 뚫어? 해봐야, 어, 어, 얘는 뭐 관계없고.
이백? 이백?
다시 한번. 음. 예, 뚫리는 거예요, 벌써.
한 이백.
얘도 힘이 남아 돈다는 이야기예요. 톤수가 여유가 있다는 이야기예요.
근데 이게 타원형은 부합이 조금 더 걸리겠네.
타원형, 아니요, 똑같아요. 얘 톤수는 얼마 안 되기 때문에, 자, 타원형 갈, 갈 교체할 때 한번 빠져나올 때, 음, 이래야 된다. 괜찮다는 이야기. 그래서,
뭔 말인지 알았어.
음, 로스, 로스가 있는.
아, 요만, 아, 요만큼이 나오는구나.
그래야, 그래야 아까처럼 탕 안 튕겨.
아, 뭔 말인지 알겠다.
각도가 잘 나오고.
그렇지, 그렇지.